안녕하세요. 문어빵TV 타코칩스 대표입니다. 요즘 <laughs> 영상 자주 올리죠. 원래 비수기 때 많은 활동을 해놔야 됩니다. 어, 오늘도 질문서를 좀 풀기 위해서 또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어, 이분은 메일을 주셨는데요. 음, 일단 지금 파주에서 뭐 테이크아웃 배달 전문 옛, 옛날 통닭집을 운영 중이시네요. 어, 근데 올해 목표로 옛날 통닭에서 타코야끼로 업종을 변경을 하고 싶어 하루하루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어, 통닭집을 하다가 이제 타코야끼로 업종 변경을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큰 고민으로는 첫 번째 인테리어, 두 번째 마진, 세 번째 설비 이렇게입니다. 첫 번째 인테리어. 현재 가게가 과거 사연이 많아 싹 갈아엎고 리모델링을 하고 싶으나 금액에 대한 부담 및 어떤 느낌으로 방향을 잡아야 할지 고민입니다. 음, 일단 만약에 타코야끼 집으로 변경을 하게 된다면 손을 많이 대면 안 됩니다. 그냥 간판만 바꿔도 됩니다. 어차피 그 옛날 통닭집이면 튀김 시설이 갖춰져 있기 때문에 어, 자리 배치만 좀 잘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음, 저도 지금 사이드 메뉴로 어, 튀김류를 하고 있는데 타코야끼를 메인으로 빼고 튀김류는 이제 서브로 팔 수 있는 것들을 이렇게 괜찮거든요. 어, 튀김, 튀김기 한 대만 있어도 뭐 할 게 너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인테리어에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습니다. 그 부분은 왜 돈을 써? <laughs> 왜 돈을 씁니까? 돈 안 쓰. 저희, 제가 만약에 여기서 나가서 장사를 하라고 하면 저는 인테리어 거의 안 하고 할 겁니다. 그냥 환풍시설하고, 그냥 환풍시설하고 냉장고 놓을 데 있고 이러면은 뭐 바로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간판만 바꾸면. 그래서 최대한 돈을 아끼시라. 그래야 됩니다. 지금 너무 많은 걸 투자하면 큰일 납니다. 지금은. 지금 다 장사 안 된다고 난리인데 거기다가 투자 비용까지 생겨버리면 그 비용까지 또 뽑아내는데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리겠어요. 그죠? 그래서 제 입장은 간판은 바꾸고 크게 많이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습니다. 어차피 거기 옛날 통닭 하던 자리면은 하고 계셨으면 어, 냉장고도 있을 테고 다 뭐 주류 냉장고 뭐 음료수 냉장고 다 있을 것 같은데 뭐 기계만 놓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계만 놓고. 그 대신 환기가 잘 돼야 되겠죠. 음, 환기 시설 되는 곳에 이렇게 타코야키 기계를 놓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마진.
현재 통닭집의 상권이 괜찮은 자리라 자리빨로 그나마 인건비는 챙기고 있습니다. 십구 년부터 장사를 했으니 자연스럽게 유동인구, 연령대 특성, 인근 경쟁, 매장 고려하여 타코야끼가 먹힐 것 같아 도전을 생각하게 되었고, 샵인샵으로는 냉동 타코야끼를 배달하여 재미도 조금 봤으나 냉동 타코 파는 입장에서도 이건 아니다 생각되어 현재는 접었습니다. 어, 일단은 제가 <laughs> 상권이 좋네요. 월세가 이분 삼백입니다. 삼백. 아, 삼백. 제 생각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마진 부분은 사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까지 왔다 갔다 합니다. 그거는 사람 하기 나름이기 때문에 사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까지 왔다 갔다 한다. 어, 그것만 알려드리고요. 저는 저 같은 경우는 한 오십 퍼센트, 오십오 퍼센트 이 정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음. 삼백이잖아요. 너무 힘듭니다. 삼백. 왜냐면 치킨 수요랑 타코야키 수요는 다릅니다. 그죠? 처음에는 잘 되겠죠. 맛을 봐야 되니까. 처음에는 나쁘지 않은 아이템이다. 근데 이게 지나고 지나고 지나다 보면 치킨 피자한테는 솔직히 말해서 좀 밀립니다. 음, 좀 그 부분이 좀 안타깝긴 한데 처음에는 <coughs> 처음에는 무조건 좀 됩니다. 근데 과연 삼백이라는 그 월세와 물론 혼자도 못할 것이며 그다음에 인건비가 나가겠죠. 그리고 지금 전기세, 뭐 가스비 다 오르죠. 과연 그걸 다 충당하고 또 인터넷비부터 해서 뭐 세컴, 뭐 인터넷, 뭐 포스기 전부 돈이잖아요. 그걸 과연 뽑을 수 있을까? 타코야키 팔아서. 제가 말하는 거는 이거 조금 한 육 개월 이상 장기 플랜으로 갔을 때 얘기예요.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반대입니다. 음, 반대하는 입장이고 그게 제 입장이에요. 오로지. 예, 저는 그렇게 무모하게는 안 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단가가 그래 높은 것도 아니고 또 쉽게 쉽게 나오는 아이템도 아니고 이게 한 판 굽는데 한 이십 분 걸려요. 이십 분 걸리고 소스 칠하고 뭐 하고 하면은 이십오 분까지도 잡아야 되는데 과연 그 단가에 그 정도 시간을 소비하면서 노동을 했을 때 치킨만큼 나오겠냐 이 말이죠. 예, 치킨은 보니까 지금 인건비는 챙겨 가신다고 하는데 타코야끼는 쉽지 않은 아이템입니다. 생각보다. 음, 손도 많이 가고 일단 객단가부터 낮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제 입장이에요. 저는 소자본 창업을 추천하면서 월세 삼백짜리 아무리 가, 자리가 좋아도 반대합니다. 왜냐? 뭐 이것저것 차포 떼고 나면 남는 부분과 내 몸이 축난다. 죽을 수도 있다. <laughs> 내가 자꾸 그 얘기하죠. 정말 힘들 겁니다. 어, 그거는 확실합니다. 저도 지금 얼마 못 팔아도 지금 한 팔 년간 해놓으니까 어깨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무릎도 아프고 한데 그 삼백, 하, 그냥 모르겠어요. 그게 뭐 부가세 또 별도 아닙니까? 아무튼 힘듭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설비, 자동화 기계. 에, 월세 삼백인 매장에서 살아남으려면 하루 종일 서서 굽고 뒤집고 하면 몸이 남아나지 않을 것 같아 자동으로 타코야끼를 굴려주는 기가 한 대당 사백에서 오백만 원, 한 판 사십팔 알 생성 가능. 이러한 설비를 구매해서 이용을 해볼까라는 고민도 하고 있습니다. 장사가 잘 된다는 가정하에 혼자서 불가능할 시 직업 및 알바가 타코야키 가게에서 길게 일할까, 인건비 대비 설비를 사는 게 낫지 않을까, 이런 고민으로 자동화 설비에 대해서 어찌 생각하시는지 고견을 듣고자 장문의 메일을 남깁니다. 자동화. 제가 이 일을 좀 그래도 한 팔 년 차 하고 있잖아요. 제가 느낀 점은 지금 제가 수동으로 제가 손수 하나, 자동으로 하나, 손 가는 건 저는 비슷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어차피 제가 소스 넣고 뭐 다 넣고 반죽 넣고 어, 마가린 칠하고 전부 다 해야 되잖아요. 결국 동그라미가 만들어졌을 때 자동으로 굴려준다는 거잖아요. 나는 솔직히 저, 저 같은 경우는 솔직히 그 굴리는 거는 별로 일이라고 생각 안 하거든요. 그냥 놀면서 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그 사백만 원, 오백만 원 투자해서 그게 효율성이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또 그게 요즘에 보니까 전기도 있고 뭐 가스도 있나요? 저 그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전기로 하면 또 고장도 나지 않겠습니까? 전기 제품인데. 뭐 그리고 요즘 전기세가 장난 아니잖아요. 뭐 전기는 어차피 가스보다 화력이 약해요. 또 빨리 안 올라오거든. 그래서 순간순간 데우고 구울 때, 구울 때는 가스가 낫다. 그리고 수동으로 처음에는 그 자동화가 좋게 보일지라도 어차피 손 가는 건 저는 비슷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어, 물론 굴려 이렇게 잘 있게끔 굴려주는 거는 자동화가 있으면 편하겠지만 어차피 그것도 오래 놔두면 탈 것이고 어차피 신경 써야 되고, 저는 크게 매력을 잘 못 느끼겠습니다. 아직 제가 안 써봐서 그래요. 음. 그리고 어, 혼자서는 못합니다. <laughs> 절대 못합니다. 한 석 달 넘어가기 시작하면 이제 온몸이 아파오겠죠. 이제 병원비죠. 병원비랑 이제 적자 날 겁니다. 적자. 장담하는데 혼자서는 못합니다. 왜냐? 뭐 그거 굽는 것만 일입니까? 소스 채우고 기름 갈고 또 반죽 만들고 또 뒤에서 문어 따듬고 야채 만들고 여러 가지 재료도 준비해야 되고 발주 신경 써야 되고 못합니다. 제가 볼 때는 절대 못합니다. 월세 삼백짜리에서는 혼자서는 절대 안 된다. 그리고 정말 공격적으로 마케팅해서 미친 듯이 배달해야 됩니다. 테이크아웃도 하고 배달도 하고 그렇게 해야 살아남는다. 근데 또 소비가 위축됐어요. 지금 안 쓴단 말이죠. 저 같은 경우도 느껴요. 지금 아무리 비수기라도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진짜 지갑을 많이 닫았어요. 음. 그래서 제가 이만큼 시간이 남지 않겠습니까? <laughs> 삼월 이일 이제 개학인데 그때부터는 조금 지금보다는 많이 바빠지겠지만 지금 상황이 그래 좋지 않다 그래 생각합니다. 지금 상황이 많이 나쁘다. 어, 사람들이 이제 매체에서 이렇게 경기가 안 좋고 물가가 오르고 여러 가지 이제 그런 걸 나오니까 돈이 있어도 안 쓰는 거죠. 그런데 타코야끼는 말 그대로 밥이 아니에요. 간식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과연 그 수요가 앞으로 폭발적으로 퍼질까? 쉽지 않다. 요즘에 타코야끼 집 뭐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이게 결국에 또 나눠 먹게 되겠죠. 왜냐면 일 등 타코야끼는 없어요. 왜냐? 사람 입맛마다 틀리기 때문에 일 등 타코야끼는 없습니다. 그 대신 단골을 확보하고 또 내 타코야끼가 그리고 또 다시 한번 생각나게끔 하는 그런 타코야끼면 충분히 승부를 해볼 수는 있지만 월세 삼백에서는 쉽지 않다. 차라리 어, 뭐 술도 팔고 뭐 여러 가지 뭐 다른 옵션이 있으면 잘 모르겠지만 그냥 이것만으로 승부하기는 힘들지 않나 싶습니다. 뭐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메일 주십시오. 그냥 내 제 생각을 말해드리는 겁니다. 예전에 저기 부산의 자갈치, 아, 아니다, 부전시장 그쪽에 이제 유명한 타코야끼 집이 있었는데 쪼매난 진짜 작은 한 다섯 평도 안 되는 곳에서 그 사장님이 한 달에 칠백을 벌어간대요. 혹했죠.
근데 그거는 그때입니다. 지금은 이천이십삼 년도입니다. 쉽지 않다. 어. 그때만 해도 칠백 벌면 대박이죠. 타코야키 팔아. 근데 직원도 있었어요. 거기. 직원 알바비 주고도 칠백이 남았다면 정말 대단한 곳이죠. 부럽죠. 저도 부럽습니다. 근데 결국에는 둘 중에 하나입니다. 몸이 탈나던가 아니면 매출이 줄어서 결국 적자로 돌아서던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어차피 우리가 가늘고 길게 가는 게 목표입니다. 어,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가늘고 길게 갑시다. 감사합니다.